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고급스럽고 세련된 디자인과 강한 내구성, 넓은 실내 공간, 부드러운 승차감의 정숙성까지 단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실키로수가 21,000km밖에 안 되는 제네시스G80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 유일의 프리미엄 브랜드죠. 제네시스의 주력 세단 G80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가성비가 좋은 럭셔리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250만원 상당의 또 4륜구동 H트랙이 추가 장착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2018년 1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전국 1등입니다. 21,000km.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차에 들어가는 모든 소모품이 아직 신차 컨디션 그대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당연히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이 대형 세단과 가장 잘 어울리는 아주 고급스러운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이 정도입니다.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키로수가 이제 2만 킬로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전면부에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붓터치, 모래 튀는 적도 하나도 없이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신차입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자, 헤드램프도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벌브형 HI 헤드램프가 담겨져 있고, 이 데이라이트와 포그등까지도 전부 다 LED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 아주 세련된 모습 잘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자, 길게 뻗은 라디에이터 그릴이 아주 반짝반짝하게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이 전면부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이죠. 디자인도 그렇고 성능도 그렇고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영상으로 보시는 게 답니다. 아주 자세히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꼼꼼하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왓차 영상 보시고 비대면 이용 많이 해주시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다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 뭐 당연히 한 80% 정도 남았고요. 휠은 전체적으로는 A급인데 아주 자세히 가까이서 보면 여기 이렇게 림 부분에 미세한 사용감, 요 정도는 아주 자세히 볼 정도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뭐 문콕 자국, 돌핀 자국, 여기에 보이시나요? 아주 미세하게 붓터치가 두 개 있어요. 요거 참고해서 봐주세요. 이제 가까이서 보면 안 보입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이나 돌핀 자국, 붓터치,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자, 썬팅 상태도 이제 2만 킬로밖에 안 됐기 때문에 사용을 거의 안 하셨잖아요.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영상을 체크해 주시고요. 자, G80답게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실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잘 되어져 있습니다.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입니다. 뭐 외관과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블랙과 이 메탈의 콤비 조화가 아주 고급스러운 모습 잘 연출해주고 있고요. 하단 부위까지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자, 제네시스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트렁크 버튼, 주유 버튼, 후측방 감지 센서, 전자식 파킹 시스템 구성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 안으로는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까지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도 지금 먼지 하나도 보일 정도 가까운 거리에서 근접 촬영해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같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름도 하나도 없이 신차입니다. 너무 깨끗하죠? 자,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기능 당연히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도어 아주 미세한, 이게 키로수가 짧아도 연식이 있기 때문에 옆에 있는 차가 문을 열면서 부딪히는 문콕 자국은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이 차량 너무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 상태 당연히 뭐 80% 이상, 제가 보수적으로 말씀드려서 80%예요. 거의 새 겁니다. 휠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여기도 자세히 보면 이렇게 림 부분에만 아주 미세한 사용감, 뭐 당연히 한 50cm만 떨어져도 안 보이는 정도입니다. 자, 리어 썬팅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시공 아주 잘 돼 있고요. 자, 트렁크 윗부분 물건 떨어져서 생긴 상처 없죠. 자, 면발광의 리어 램프. 이 제네시스 G80은 리어 램프가 참 예쁘죠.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은데 굉장히 부족하지도 않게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모습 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범퍼 하단 부위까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좋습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럭셔리 등급에는 전동 트렁크는 적용 안 되어 있습니다. 자, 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 어마어마하게 크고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사용감 같이 봐주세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뭐 키로수가 짧은 만큼 이쪽에 보시면 아직도 양쪽으로 비닐이 그냥 있습니다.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나는 전자식 4륜구동을 탑재하고 있어 H트랙 배지를 달고 있습니다. 이 제네시스 H트랙 같은 경우는 특별한 조작 없이 이게 굉장히 고가거든요. 한 250만 원 정도 되는데 특별한 조작 없이 이 지형에 따라서 앞바퀴와 뒷바퀴를 자동적으로 변형을 해주면서 최적의 상태로 드라이빙을 해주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특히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이 후륜 기반이기 때문에 눈 올 때 조금 위험할 수 있는데 아주 좋은 옵션이죠. 좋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단 하나도 없고요. 타이어 상태 뭐 80% 이상 남아있고, 휠이 짧게 운행하시면서 이 주차하실 때 이렇게 코너 같은데 이렇게 좀 걸리신 그런 느낌은 있어요. AS 정도는 아니고요. 자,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딱 요 정도입니다. 자, 우측 썬팅 새 거고요. 사이드 미러도 상처 없습니다. 이 외관은 특히 검은색은 더 잘 보이는데 외관은 측면에서 비스무리하게 보면 문콕 자국, 돌틴 자국 이런 게 미세한 것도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 영상으로 지금 고객님도 반대쪽 그 각도에서 보고 계시는데 이 정도예요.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80% 이상 남아있고요. 휠은 네 짝이 다 그 정도예요. 아주 미세한 사용감은 조금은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요 정도, 요렇게 A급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저고저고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키로수가 이제 21,000km밖에 안 됐기 때문에 뭐 모든 부분에서 신차 컨디션 그대로인데 휠이 좀 아쉽죠. 아주 뭐 살짝 살짝 이렇게 좀 쓸리신 그런 이제 흔적은 있습니다. 비대면 이용하신 분들 때문에 저희가 아주 가까이서 근접 촬영해드리고 있는데 현장에 오셔도 그냥 딱 이 상태예요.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 뭐 이렇게 인천까지 오시면은 막 하루 시간도 버리고 또 비용도 많이 들잖아요. 편안하게 탁송으로 받아보세요. 뭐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특히나 뭐 엔진 미션이 거의 새 거기 때문에 뭐 굳이 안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G80 럭셔리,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시동이 안 걸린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제네시스 3.3 엔진을 가지고 있고, 이제 키로수가 21,000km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뭐 신차예요, 고객님들. 뭐 떨림이 하나도 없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TFT LCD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직관성이 좋고 너무 깔끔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죠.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2만 킬로 탄 차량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완전 신차고요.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트립 컴퓨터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8인치 화면이 좀 크기 때문에 2분할로 사용하셔도 되고, 한번 눌러주시면 전체 화면으로 전환이 되죠. 내비게이션은 당연한 거고, 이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되게 많습니다. 뭐 이 중에 제가 간략하게 중요한 것만 말씀드리면, 이 굉장히 좋은 옵션인데 몰라서 못 쓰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라 제가 매편 강조를 많이 하죠. 차량에 있는 내비게이션 프로그램보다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이 반응 속도도 빠르고 사용하시기 더 편리하잖아요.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프로젝션, 이거는 이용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거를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매일매일 사용하는 차이기 때문에 이렇게 편리한 기능들은 자주 사용하시면 좋아요. 뭐 이런 거 말고도 다양한 기능들 되게 많이 있으니까 잘 숙지하셔서 안전하고 좀 편리한 주행하시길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 한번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완전 full HD급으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 그리고 디자인 봐드릴게요. 지금 현재 제가 타고 있는 차랑 똑같습니다. 제가 제네시스G80 이 구형을 타고 다니는데 제 차는 2만이 아니라 20만이 넘었죠. 엔진 미션만 이 차랑 바꾸고 싶습니다.
자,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센터 fascia도 굉장히 화려하고 좀 이렇게 많은 것 같지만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굉장히 정리정돈이 잘 돼 있어요. 이 중에서는 공기청정 기능, 요게 굉장히 좋죠. 이걸 눌러서 실내 공기를 수동으로 깨끗하게 해줄 수도 있지만 안 좋은 공기가 실내에 유입이 되면 자동으로 켜지면서 실내 공기를 계속 깨끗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나와 내 가족들한테 굉장히 고마운 옵션이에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G80답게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가 기본으로 되어져 있고요. USB 단자, AUX 단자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기어 박스 쪽에서는 전자식 기어 노브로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잘 연출되어져 있고요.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까지 너무 잘 돼 있죠. 자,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스마트키 당연히 두 개 다 있습니다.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주름도 없어요, 고객님들. 이게 검정색 차량이라 작은 흠집도 잘 보일 거잖아요. 현장에서 제가 보는 것보다 제가 영상 보다 보면 영상으로 보는 게 더 자세히 보이더라고요. 저희 왓차는 아주 가까이에서 구석구석 다 체크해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함께 꼼꼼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그냥 완전 거의 신차급이에요. 자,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전 차주님이 장만 다 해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이 2만 킬로밖에 안 된 이 신차급 컨디션인 차량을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돈 들어갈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운행만 하시면 돼요. 자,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G80 럭셔리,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시트까지 한 번에 다 체크해 드릴게요. 구석구석 꼼꼼하게 보여드리니까 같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중고차 시장에서는 좀 구하기 힘들지만 사실 이렇게 좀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인 차량들 구입하시는 게 좀 비용이 조금 더 들더라도 당연히 뭐 연식에 따라서 뭐 이렇게 좀 시세가 이제 측정이 되니까 비용이 좀 들더라도 이런 차량 안 놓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이 차를 타고 있는데 제 차는 20만이 넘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 엔진오일 갈 때 말고는 공업사를 가본 적이 정말 없어요. 이 내구성도 굉장히 강하고요. 특히나 이 지금 시동을 걸어놓고 리뷰를 하고 있는 중인데 이 시동이 전혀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이 승차감, 정숙성, 특히나 이 과속방지턱 올라갈 때 그 느낌은 이거는 뭐 벤츠 S클래스 부럽지 않습니다. 정말 너무 좋은 차량이에요. 보시다시피 뭐 컨디션 신차고요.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착좌감 전부 다 너무나 여유롭고 만족스러운 차량입니다. 이 센터에도 보시면 2열 승객들 보통 가족끼리 타시게 되면 아이들이 앉는 자리인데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끔 에어 벤트가 크게 되어져 있고요. 이 옆으로도 동승자를 배려한 워크인 디바이스, 주로 와이프나 여자친구 챙겨줄 때 좋죠. 많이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어보시면 제가 가장 만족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다기능 armrest예요. 이 디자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이지만 기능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간단하게 뒤에서 미디어를 조절할 수 있는 그 DIS 잘 되어져 있고요. 당연히 2열 열선 시트 3단계로 잘 되어져 있고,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워크인 디바이스가 이 옆에서도 운전석에서 챙겨줄 수 있지만 이 뒷자리에서 챙겨줄 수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약주 한잔 하시고 대리 불러서 가실 때 요렇게 해놓고 이 굉장히 넓어지죠. 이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사이드 미러 보는데도 전혀 간섭이 없습니다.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편안하게 가실 수 있는 이 대형 세단의 가장 특권이죠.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이 기능은. 이렇게 만족도가 굉장히 좋은 제네시스 G80이에요. 이렇게 키로수가 짧고 신차 컨디션이 그대로 갖고 있는 이 좋은 차량, 금액 궁금하시죠? 밖에 나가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G80 럭셔리, 저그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G80 좋은 건 다 아실 거고 키로수가 21,000km밖에 안 되는 너무너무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H트랙 포함해서 5,040만 원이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키로수가 짧고 신차 컨디션 그대로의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2,500만 원, 2,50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이 전 차주님은 좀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차 구입 후에 뭐 2만 킬로 거의 사용을 안 하셨는데 2천만 원이 넘어가는 돈이 증발이 돼버렸죠. 그 혜택 우리 고객님이 다 받으시면 됩니다. 뭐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잔고장 없이 오랫동안 만족감 있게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